백팔십사 번 sumptuous라고 했습니다. sum 있는데요. 여기서는 su부터 보면은 앞에 s는 이 손의 초성에서 온 시옷입니다. 그리고 u는 제삼 모음으로 받아들이다 라는 뜻이고 삼이라는 뜻이죠. set 이렇게 정립이라는 뜻입니다. 삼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수 이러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제일 그 대표적인 말이 손을 정립 받아들인 것이니까 이 손수 한자로는 이렇게 쓰고, 그 다음 손으로 이렇게 행동하는 거니까 주다, 받다, 줄수, 받을 수 뭐 이렇게 쓰고, 그 다음 뭐 손으로 뭘 하는 것은 이렇게 최고다. 손으로 해야만 모든 게 되니까. 그리고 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삶의 어떤 행동이기 때문에 산다 뭐 이럴 때도 주로 쓰니까 삶의 정립이니까 최고다 해서 뭐 머리수, 빼어날 수 뭐 이렇게 주로 씁니다. 그리고 뒤에 아, M은 아, 마음의 아, 초성 또는 아, 우리가 원방각에서 방의 아, 뜻을 가진 네모의 뜻을 가졌죠. 그래서 어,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쭉 규정된, 이루어진, 네모진 뭐 이런 뜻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어, 종성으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. 숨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주 종성은 어, 우리나라 말의 종성입니다. 종성은 이 상태의 어떤 상태의 지속형을 의미합니다. 주로 이제 니은, 뭐 리을, 그 다음에 이영, 뭐 이렇게 미음 이렇게 주로 쓰죠. 쓰는데 그 상태가 어떻게 계속 지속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. 아, 그 다음 P, T, U 이랬는데 P하고 T가 여기 P는 아, 여기 자음, 자음 이렇게 돼서 여기 또 아래가 빠졌습니다. 빠졌는데 이게 독립적으로 해서 파 이렇게 되죠. 파는 아, 피업은 이 우리가 팔 이렇게 움직이는 이 팔, 힘쓰는 팔의 초성에서 온 피업이거든요. 그리고 거기에 아래아가 들어가서 아래아는 앞으로 나아가고 흐르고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힘이 쭉 앞으로 나아가고 이렇게 흐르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현재 우리가 쓰는 말로는 뭐 바쁘다 이러면 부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그때 바쁘다 이런 말, 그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주로 쓰죠. 그 어떤 어, 앞에 그 어떤 상태, 어떤 걸 하는 것이 쭉 이렇게 유지가 돼서 앞으로 쭉 나아가다 이런 뜻입니다.
음, 그 다음 to 있습니다. to는 어, 앞에 반치음하고 그 다음 어, 저기 삼모음이 돼요. 그래서 어, 우는, 어, u는 삼모음입니다. 그래서 to 되는 거죠. 그래서 존재를 받아들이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주로 이제 뭐 어, 영어에서는 이 통할 to, 통하다 이렇게 할 때 to자를 많이 쓰고, 그 다음 이렇게 어, 투자하다 이럴 때, 이럴 때 to를 많이 씁니다. 음, 투영하다, 뭐 투자하다 이럴 때 제일 많이 쓰죠. 그 다음에 오유에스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말의 엇, 뭐뭐 엇 이런 말이죠. 이, 어, 이것이었습니다 할 때 그 엇입니다. 오유는, O는 완성이고 O 그 자체고 U는 제 정립이죠. 완성되고 정립되었다고 했어. 완성되고 정립된 건 현재는 우리말로는 어 발음으로 바뀌, 바꾸었습니다. 그래서 엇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말로는 이렇습니다. 숨버투엇 이랬습니다. 숨바투엇 그렇죠. 그 뜻은 이렇습니다. 어, 최고의 어떤 힘으로 예, 투자를 하고 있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영어로는 예, 비용이 많이 드는 뭐 사치스러운 이런 말입니다. 그 앞전에 했던 lavish하고 같은 말입니다. 백팔십오 번 apprehensive 알아보겠습니다. 에이피하고 피알이하고 같이 붙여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에이피는 A는 제일 모음 하나, 첫 번째란 뜻이고, 어, P는 어, 편, 어느 쪽 이런 뜻이죠. 종성으로 사용됐을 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이라 우리말 앞하고 똑같죠. 우리하고 현재 쓰는 거하고. 그 다음 피알이 있습니다. 이건 P하고 R 사이에 아래가 빠졌습니다. 자음 자음이기 때문에 빠졌는데 어, 팔에 이랬습니다. 팔레 이래 되나요? 그러면은 현재 우리나라 말로는 빨로 변해서 빨, 빨 속에 이제 내재된 어떤 영양의 빨이죠. 빨을 빨을 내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이전이란 뜻을 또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원래 그 뜻은 이 감, 느낌, 빨 이런 뜻이죠. 말 그대로 빨입니다. 그다음 앞발에 이런 뜻입니다. 미리 그 예견된 어떤 느낌, 예감에 이런 뜻이죠.
자, 그 다음에 해, H E N S인데 이건 두 음절인데요. 앞에는 해, 해는 하다, 하에 그 이가 붙어서 주격 조사가 붙어서 해, 하, 이가 해 이렇게 되는 거죠. 우리가 나 이럴 때도 내 이러면은 나 이가 내가 된 거죠. 똑같이 하, 이, 해가 된 겁니다. 그리고 뒤에 엔에스는 not이죠. Not. 아, 나와서 어떤 행위가 있다 이런 거죠. Not. 아, 나쁜 것이 나와 있어 뭐 이런 뜻입니다. 아니면 그냥 하는 행동이 밖으로 나왔어 이런 뜻이죠. 그 다음 아, I가 있는데 I는 제이 모음으로 독립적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때는 이제 둘, 예, 두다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e는 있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온 이고요. 그 다음에 유지하다 이런 뜻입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그 다음 브이가 있는데 브이는 배, 어, 보이다 이런 뜻이죠. 그래서 여기는 어, 현상계에서 현전되었다 이런 뜻입니다. 여기 V는 바람에서 온 비읍이고요. N은 사모음이죠. 그래서 어떤 어, 행, 행위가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보이, 보여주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말로는 앞발에 해나시배 이런 뜻입니다. 앞발에 해나시배. 그래, 그 뜻은 어, 어떤 예감에 해놓아서 있어 보이다. 아니면 예감에 나쁜 것이 있어 보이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영어로는 어, 불길한 것이 뭐 예상이 된다. 아니면 어, 두려워하다, 염려하다, 뭐 걱정스럽다, 뭐 이런 뜻이고요. 또 어, 다른 뜻으로는 그 미리 계속 예감으로 하는 거니까 이해가 좀 빠르다, 미리미리 이해하다 이런 뜻으로 어, 쓰입니다. 그래서 apprehensive 알아봤습니다.